그러니까 아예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하나를 쓰고 안 되면은 답답해하거나 이런 게 아닌 적어도 일 차, 이 차, 삼 차 정도의 이렇게 방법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축되는 부위를 촉진하는 거를 같이 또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고요. 그냥 넘어가시죠. 아, 그래서 근막통을 치유하는 기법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보면은, 음, 등척성 수축 후 이완술 나오지요, 그죠? 이건 그러니까 보통 학계에서 공식적으로 쓴다는 거죠, 보면은. 그 다음에 상호 억제술이라고 나오는데, 상호 억제술도 요가 선생님들이 쓰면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 실제로 요가의 메커니즘 안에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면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어, 얘가 상호 억제라는, 근육의 상호 억제라는 건 뭘 말하는가 하면요, 자, 팔을 구부리기 위해서는 얘가 어떻게 됩니까? 이두가 수축을 해야 되죠. 그러면 삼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얘가 같이 수축하려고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완하고 늘어나줘야 되지요. 그러면 뇌에서 어떻게 명령을 내리는가 하면, 얘가 수축할 때 너는 자동적으로 늘어나줘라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게 상호 억제입니다. 하나는 수축하면 얘도 수축하려는 거 억제시킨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게 그 두 개가 뭐겠습니까? 주동근하고 길항근이 되는 거죠. 주동근하고 길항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활용을 하는 거. 여기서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이렇게 빠졌지요. 보면은 요 말에서는 뭡니까? 네, 스트레칭 기본입니다. 보면. 그래서 트리거 포인트에 대한 근막 그 통증 유발점이라는 책을 딱 봐도 거기서 제일 많이 나온 소개한 기법이 뭐냐면 스트레칭입니다. 결국 요가적인 패턴이죠. 그러면. 그래서 요가적인 패턴이 일 번, 거기에 이제 어떻게 다른 기법들을 같이 쓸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게 됩니다. 넘어가고요. 자, 안 해야 될 경우, 뭐 이런 유들이 동맥류가 있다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안 해야 되겠지요, 그죠? 참고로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면 자, 이것도 넘어가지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요. 자, 그러면은 허리, 어깨부터 먼, 아, 허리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허리에서 제가 그 푸는 방법을 그냥 어, 이론적인 데 너무 맞추지 않고요. 요가 쌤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그냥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편안하게 그, 아, 요거 설명드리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실습을 위주로 이렇게 하겠는데요. 어, 통증 라인을, 허리 통증 라인을 먼저 세 라인으로 잡아가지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세 라인, 제일 바깥 라인, 중간 라인, 안 라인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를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근육이 아플 수도 있겠지요. 그죠? 다혈근이라든지 회선 근육, 코어 근육들, 완전히 척추를 딱 안정화시키는 근육이 있죠. 그러니까 안정화시키는 데 쓰이는 근육이 있고 가동 움직이는 데 주가 되는 근육이 있죠. 보면은. 그러면 이런 근육 같은 경우도 움직임도 도와주지만은 특히 주 역할 중에 하나는 뭡니까? 척추를 하나하나를 전부 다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지요. 근데 만약에 이 근육의 통증이 발생됐다면 어떨까요? 통증이 멀리서 있겠습니까? 가까이서 있겠습니까? 가까이 있죠. 당연히. 그러면 그 척추에 바로 딱 붙은 데들이 아픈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척추에 바로 옆 라인들이 쫙 아픈 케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이렇게 만약에 그 허리 요 방형근이 이렇게 아프게 되면은 요 방형근 붙은 부위는 갈비뼈에서부터 장골에 이렇게 양쪽에 딱 붙어 있죠. 그죠? 그러면 얘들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얘들이 아플 때는 전체적으로 영향을 다 미치지만 특히 여기에 옆으로 기울인 데서 아프다 보면 요, 요 부분 있지요. 요 부분. 바깥쪽 세 번째 라인에서 아픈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척추 근육, 척추 주변의 허리 근육에서 멀리서 옆으로 오히려 치고 들어가면 아픈 근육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과 연관이 많겠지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겠습니까? 그 다음 요것도 이제 요 근육도 물론 바깥쪽이죠. 그죠? 그러면은 어, 하나를 더 넘겨보시겠습니까? 만약에 요런 부분이 아프거나 여기서 내려오는 이런 근육이 아플 때는 우리가 흔히 방광경락이라고 이야기해서 경락이 내려오는 부분이 있지요. 요 중간 부위가 이렇게 아픈 곳들이 이렇게 많게 되겠지요. 그러면은 여기서 찾고 여기서 찾고 가운데서 찾고 이렇게 해서 한번 찾고, 골반 통증은 또 별개죠. 그죠? 근데 사실은 골반 통증은 같이 해야지 원래는 좋은데 골반은 옆에서 또 하고 하니까 요 허리에만 초점을 맞춰서 하고 조금 연관이 있는 부분만 있을 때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 요 라인, 세 라인을 분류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허리가 조금 불편하거나 약간 아픈 거에 모델이 되어주실 분 있으세요? 아, 모델을 하고 싶다는 <laughs> 눈빛을. 자, 같이 이렇게 실습을 하죠. 예, 예, 예. 선생님이 그러면 저쪽 자리를 잠깐만 비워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는 편하게 일어나셔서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기 찍으실 때는 이제 찍는 거는 모델 선생님의 얼굴은 가능하면 잘 안 나오도록 해서 찍고, 찍고 나셔서는 어, 개인 공부하는 용으로 하시고 공부에 다 습득되시면은 에, 뭐 안, 안 그러시겠지만 이렇게 파일을 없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라이버시가 다 있으니까. 자, 누워주십시오. 예, 엎드려서.
자, 먼저 이제 그냥 어디가 불편하신가를 그냥 물어보세요. 처음에 어디가 어디쯤이 불편한가를 물어보시는 게 내가 찾을 수도 있지만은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어디가 혹시 불편하세요, 선생님? 조금 불편하신데.
요추
요 손으로 한번 찝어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자, 턱을 그냥 편안하게 대시고요. 왜냐, 턱을, 저는 턱을 대게 하는 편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딱 들고 있으면 벌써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힘을 좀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근육이 잘 안 놓아집니다. 약간 힘이 들어간 상태가 되거든요. 그리고 체형을 먼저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아, 약간, 그지요? 약간 후만이 있으시고 약간 전만이 있으시죠, 그지요? 그리고 요가쌤들이 의외로 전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허리를 지나치, 가슴을 지나치게 펴기 위해서는 허리를 밀어 넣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보면은. 그리고 이제 어디가, 여기를 먼저 그러면 체크를 해볼게요. 자, 통증 유발점을 찾는 거죠. 어떠세요? 오른쪽이 더 아프세요? 왼쪽이 더 아프세요? 오른쪽이 더 아프지요, 그죠? 그러면은 요 비슷한 좌우 대칭으로는, 그러니까 이 번 라인입니다. 자, 일 번 라인, 이 번 라인, 삼 번 라인. 여기가 방광경과 침 놓는 주로 자리죠, 그죠? 요거는 척추 주변 딱 붙은 근육들, 요 라인. 그 다음에 삼 번은 여기서 옆에서 치고 들어가지는 라인. 요렇게 있습니다. 보면. 그러면은 선생님이 금방 여기하고 여기가 아프다라고 하셨죠, 그죠? 그러면은 근육의 텐션이, 긴장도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한 분이 와서 이렇게. 자, 여기를 양쪽을 하나씩 이렇게 동시에 똑같은 지점을 만져보세요. 어느 쪽이 더 긴장이 돼 있습니까? 오른쪽이 긴장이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도 뭐라고 하세요? 오른쪽이 더 아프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가 아, 주 메인이죠. 일단 찾은 게 있고, 근데 그 다음에도 다른 곳도 있는가를, 사람은 아플 때요, 제일 아픈 곳만 우선적으로 느끼게 돼 있습니다. 이 아픈 곳 다 느끼면 피곤해서 못 살지요. 그러면 제일 아픈 곳만 우선 느끼기 때문에 얘를 풀어주고 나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 아픈 곳으로 돌아갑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는 건 돌아다닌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돌아다니는 거죠. 실제 다 아픈데 원래가 다 아팠던 데입니다. 그러면. 근데 느끼는 것만, 감도가 제일 센 것만 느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 요 양쪽을 좀 봐야지요. 일, 어떠세요? 통증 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없어요? 예. 자, 긴장도는 어디가 다 더 긴장이 있는가 보세요. 뭔가 두께나 느낌이 다르시지요? 어디가 더 두껍고 단단한 느낌이세요?
왼쪽이 더 두껍고 단단한 것 같아요.
아, 그거는요.
네.
예, 예. 그건 왜 그런가 하면요. 여기는 좀 더 집히는 쪽이 요는 좀 더 깊고 얘는 좀 더 얕지 않던가요?
약하니까 얘를 많이 써.
교수님, 티 올려 보여주시면 양이 구하고
무슨 말인가 하면요. <laughs> 그냥
양이를 구하고.
아니 허리니까 양이 구하고
아.
옷이 아니고.
그래.
자, 일단 그냥 할까요? 올려드릴까요? <laughs> 예. 자, 여기가요. 손이 들어가는 느낌이 여기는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는 적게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는 표면이고 얘는 손이 좀 깊게 들어갑니다. 얘는 적게 들어갑니다.
아, 예.
느껴지십니까?
네네.
왜 그런가 하면요. 깊게 들어간 것은 겉이 풀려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면 근육이 층이 샌드위치 구조거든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두께가 많아요. 그러면은 많이 아프면은 겉이 어떻게 되면 겉까지 긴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 조금 세게 눌러볼게요. 어디가 아픈지 보세요. 어디가 더 아프세요? 오른쪽. 반응을 봐도 오른쪽이죠. 그죠? 그러니까 겉까지 긴장이 돼 있고, 예, 그렇죠. 그러면 풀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나중에 느낌이 똑같이 아프다고 해요. 똑같이 아프다고 하는데 어떠냐면 손이 더 깊게 들어가요. 그러면 똑같이 아파도 똑같이 아픈 게 아닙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다 풀어야지 개운하다고 합니다. 이해되시죠? 이 사람이 나중에는 어 분명히 여기가 부드러졌는데 왜 계속 아프다고 하지? 그거는 일 층입니다. 일 층, 일 층을 풀었고, 그 다음 이 층을 풀었고, 삼 층을 풀었고, 뚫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요. 그러면은. 그래서 긴장이 많이 되면요. 실제 나중에 심한, 지금 선생님이니까 좀 세겠죠. 어, 정말 아픈 사람은 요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렇게. 정말 아픈 사람은 피부, 피부 표면까지 통증이 올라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심한 사람들 이렇게 만져야 되면 처음부터 그냥 확 하시면은 놀래는 수가 있습니다. 근육이 실제로 놀라가지고 그 선생님 어제 만지고 나서 계속 아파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 근데 보통 이렇게 근육이 많이 굳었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은 많이 들어갔는데 보통 굳었다 그러면 많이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요, 아, 예, 예.
근데 왜?
아, 이쪽이 많이 들어가고 상대적으로
아, 아니요. 이쪽이 많이 들어요.
아, 아, 예.
아, 이쪽이 덜 굳었으니까 많이 들어가고 이쪽은 겉까지 굳어서 덜 들어가고 그 말씀
이쪽이 적게 들어요.
아, 예.
좌우 차이를 이야기 드립니다. 그러면은 요 근육을 쓰는 동작들이